처음에
네.
뭐가 보였냐면 어, 그, <laughs> 하고 아닌가?
왜요?
긴가 계속 헷갈리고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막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관?
관?
응. 관 두 개가 이렇게 보였거든요.
두 개요?
네. 그러니까 관들이 이렇게 닫히는 모습.
아,
의자가 있으면 의자가 이렇게 닫히는 모습. 뭐든 이렇게 활짝 열려야지 뭐가 보이잖아요. 뭐 꽃이 피든 뭐라도 이렇게 열려야 되는데 이분을 느끼면은 정말 미래가 없이 그냥 이렇게 닫히는 모습이 보였거든요. 그리고 거꾸로 들어와요. 우리 세계, 우리가 이렇게 딱 볼 때 우리는 이렇게 서 있잖아요. 근데 이분을 느끼면요, 다 이렇게 꼬꾸라져 있다?
아, 거꾸로?
거꾸로 다 이렇게.
왜 그런 거예요?
막혔다거나
네.
아니면은 망자한테 저는 그런 게 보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꼬꾸라지는 모습. 그리고 거꾸로 이렇게.
아, 이분이 뭐 암투병 하다가 죽었나 봐요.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봤는데 그래도 선생님 잘 느끼셨네요. 혹시 뭐 신령이 더 나오는 말 있을까요?
이분을 느끼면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험을 떠나듯이 이렇게 뭐 어딘가로 자꾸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거든요, 이분이. 근데 그 가는 길이 이렇게 그 평탄한 길은 아니었어요. 되게 꼬이고 꼬인 어려운 길이라고 나오거든요.
살아있을 때?
아니요, 지금.
아,
지금 망자로서 느낄 때 제 느낌엔 그래요.
네.
그러니까 되게 꼬이고 꼬인 길을 헤쳐나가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뭐 망자가 되셨으니까 뭐 좋은 곳으로 천도 잘 하셔서 좋은 곳으로 잘 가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.